부모님 같은 거 없어요.
꼭 없는 티를 낸다니까.
길거리에서 울려 퍼지는 배드.
아, 저 아니라니까요.
아니긴 뭐가 아니야.
진정하고 그 손부터 좀 놓으시죠.
도의원으로서 그냥 지나칠 수 없던 기도경.
제가 이 소년이 범인이 아니라는 거 입증하겠습니다. 왜 도망 안 가는 건데?
제가 범인이 아니니까요.
나도 그렇게 생각해.
도경이 소년의 결백을 믿어준 이유는
첫 번째, 씨씨티비 위치까지 파악해가며 범행을 저지른 주도 면밀한 범인이 왜 손등에 흉터 같은 치명적인 단서를 남겼을지. 두 번째, 왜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다시 피해자의 가게 앞에 서성이고 있었을지.
명출이에 설득된 소년이 털어놓는 진실.
사실 제가 다 봤어요. 제가 그날 거기 있었거든요. 집에 가는 길이었어요.
너무 많이 마셨나?
이 사건의 유일한 목격자이자 최초 신고자였고,
아, 아저씨.
내 새끼 일로 와, 일로 와.
아. 모든 건 피해자의 오해일 뿐.
짜잔! 아이, 깜짝이야! 큰일 났어. 그 소매치기 범인 잡혔어. 아, 근데 그 소매치기 범인으로 잡힌 사람이 진짜 범인 아니야.
예?